찬송가 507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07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복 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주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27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27장 2절 말씀 한 구절만 우리가 잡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7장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담이 그 부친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오히려 사악을 행하였더라. 아멘. 성경을 거울 삼는 신앙, 성경을 거울 삼는 신앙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 말씀 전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뜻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거룩함이죠. 그래서 우리가 거룩할 때 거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레위기 11장 45절에 보면은 나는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닮으라는 것이죠. 하나님처럼 거룩하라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룩해질 수 있는가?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기도로서 교통할 때 우리는 거룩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아무도 의인으로 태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기 위해서는 교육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말씀으로 교육을 받아야 되고 또 기도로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6절에도 보면은 말씀과 내가 쫓는 선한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말씀과 내가 쫓는 선한 교훈, 이것으로 양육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지는 그 지침서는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교훈하고 그리고 책망, 우리는 바르지 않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책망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바르게 되고 또 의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선한 일에 쓰임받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여러 가지 교훈을 주고 가르침을 주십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있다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겸손하라. 또 서로 섬겨라. 이 좋은 말을 써라. 이런 이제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갈 때 바로 우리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지는 것이죠. 요한 3서 1장에 보면은 이 디오드베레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사도 요한이 이 사람에 대해서 책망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자, 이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그러니까 남들한테 주목받고 관심받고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뭔가를 하고, 자, 이런 이 최고가 되기 원하는 디오드베레라는 사람이 있는데, 자, 벌써 여기서부터 이 하나님의 말씀과 맞지 않는 거죠. 성경에는 바로 오직 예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고, 그리고 누가 으뜸이냐? 섬기는 자가 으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한 3서 1장 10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저가 악한 말로 우리를 망령되이 편론하고도 유의 부족하여. 자, 악한 말로 사도 바울의 이 사도 요한에게 이 망령된 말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것도 부족해서 형제들을 대접지도 아니하고 대접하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어 쫓는도다.
자, 디오드베레라는 사람은 분명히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어요. 교회 지도자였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악한 말로 사도 요한과 그 전도단 일행을 욕하고 그리고 대접하지도 않고 교회에서 오히려 쫓아냅니다. 자, 그러면서 사도 요한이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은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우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디오드베레라는 사람이 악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그 악한 것을 본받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경을 거울 삼아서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좋은 것은 본받고 좋지 못한 것은 본받지 않는 것이 우리가 바른 길로 가는 길, 곧 거룩한 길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철저히 예수님을 본받기에 힘썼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갖기에 힘썼고 그리고 어떻게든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담대하게 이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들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정말 게으르지 않고 또 오래 참고 그리고 약속을 바라보고 신실하게 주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자기 뒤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나를 따르라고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우리 또한 예수님을 닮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믿음이 어린 영혼들에게 나를 닮으라고 담대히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요담이 그 부친 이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요담이 그 부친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여기 보면은 요담은 아버지 웃시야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산 것을 본받았습니다. 자기도 정직하게 살아요. 그래서 이 뒤에 보면은 6절에 나오죠. 요담이 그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정도를 행하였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웃시야 왕을 본받아서 정도를 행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점점 강하게 해주신 거죠. 요담의 일생은 그렇게 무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정치를 잘하다가 그리고 이제 열조의 무덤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자, 요담이 이렇게 점점 강해질 수 있었던 비결은 웃시야 왕, 자기 아버지의 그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했던 것을 본받았던 것이죠. 또 웃시야 왕이 온전했느냐? 그렇지 않았어요. 나중에 자기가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하려고 하다가 거기서 이제 나병이 들어서 결국 그 말년에는 쓸쓸하게 별궁에 갇혀서 보내게 됩니다. 이것을 보고 이 요담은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의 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 웃시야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다가 나병이 걸려서 쫓겨났기 때문에 이것을 교훈 삼은 것이죠. 그래서 요담은 아예 성전에 들어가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에는 오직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 선을 지킨 거예요. 자기의 지위를 지킨 것이죠. 그러므로 요담은 형통한 왕이 되어서 끝까지 무리 없이 안전하게 갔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 정말 좋은 것을 배워야 돼요. 그러나 악한 자들이 악한 행동을 하고 결국 멸망한 것을 보면서 우리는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하고 여기서도 또한 교훈을 얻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것은 취하고 나쁜 것은 버리고 점점 이렇게 살아감으로 거룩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죄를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점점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어떤 종교에서는 마음을 비우라 하는데, 자, 기독교에서는 마음을 비우고 곧 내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것은 비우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것이죠. 내 생각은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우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 우리는 점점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돼요. 자, 마음이 하나가 되어가는 것이죠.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변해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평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고 순종하지 않으면은 야고보서 1장 22절 말씀처럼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주님의 그 길을 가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제가 요담처럼 좋은 것은 본받고 나쁜 것은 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요담이 자기 아버지 웃시야 왕의 훌륭한 점은 본받고 또한 나쁜 것은 버렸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정말 좋은 말씀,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본받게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악인의 길로 갔던 자들의 그 삶은 우리가 본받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점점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도와주시옵시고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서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이 온전하심과 사랑과 열정과 오래 참음, 이 모든 하나님의 좋은 것을 본받게 도와주시고 내 안에 있는 모든 죄악들은 버릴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이 감염의 이 방지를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